진짜 휴대성이 너무 좋아요. 가성비가 낭낭한, 진짜 너무 향기로워요. 내가 사람이었나 꽃이었나. 좀 더 요철을 커버하면서 미세하게 핵 지속력 짱짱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HOONION입니다. 제가 오늘은 다가오는 여름을 대비해서 파우더 추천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HOONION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입큰의 뉴이스트 허니팩트, 입큰의 퍼퓸 파우더 팩트, 입큰의 셀피 HD 피니시 팩트, 총 이렇게 3종인데요. 이 세 가지 모두 초세밀한 파우더 입자로 미세먼지 차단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신기하지 않나요? 이 파우더가 정말로 세밀하다 보니까 피부를 싹싹싹싹 보호를 해줘서 미세먼지가 착 들어가는 걸 막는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이 더러운 미세먼지가 피부에 들어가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고급지게 이 파우더 타입을 싹싹 발라주시면은 어쩌자잔 차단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정말로 아직처럼 낭낭하시다. 그럼 지금부터는 각기 다른 매력을 갖고 있는 이 3종 파우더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이스트 허니팩트. 바로 이 허니팩트는 정말 디자인부터 너무 깜찍하죠. 정말 요렇게로 제가 이걸 파우치에 넣고 다니는데 많은 친구들이 에어팟 케이스인 줄 알았다고 너무 예쁘다고 탐을 내더라고요. 그럴 때 이제 제가 아니야 아니야 파우더야 <laughs> 이렇게 꺼내니까 정말 컴팩트하다고, 정말 이쁘다고, 귀엽다고, 갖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친구들도 그런가요? 역시 제품은 학생 친구들을 위해서 나온 제품이라서 가격도 저렴합니다. 가성비가 낭낭한 12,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 보시면 여기 스트랩도 있어가지고 진짜 휴대성이 너무 좋아요. 여기 손가락 딱 이렇게 걸고 파우더 딱 해주면은 정말 떨어뜨릴 위험 없이 파우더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짜라란! 그래서 열어보면은 안에 파우더 입자를 보셔야 돼요. 굉장히 미세한 거 보이시나요? 얘를 이렇게 발라도 정말 모공에 끼이지 않고 곱게 곱게 그대로 올라가요. 특히 저처럼 잔주름이나 모공이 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제품을 사용하면 좀 더 요철을 커버하면서 미세하게 정말 아기처럼 보송보송한 느낌으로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특히 이름이 허니라고 나와 있듯이 꿀 성분이 들어있어서 밀착력도 굉장히 좋고요. 피부에 생기를 주면서 수분을 좀 보호해주는 느낌이 있어요. 또 우리 이제 파우더를 바르면 저는 좀 건조해지는 게 싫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제품은 정말 미세하게 초크초크하게 수분 손실을 막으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텁텁하면서 답답한 느낌은 절대적으로 피할 수가 있고요. 정말 마무리감, 정말 쓸데없는 유분기를 잡아주는 역할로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도 간단하게 이 퍼프, 통실통실한 퍼프를 이용해서 살짝 발라주면은 정말 아기 피부처럼 보송보송하게 보들보들하게 마무리감을 시켜주더라고요. 향도 너무 좋아요. 이거 무슨 향이야? 진짜 이런 향수가 나오면 좋겠다. 진짜 제가 저번 쿠션 리뷰 때부터 말했지만 입큰은 빨리 향수도 출시해주셔야 돼요. 정말 퍼퓸 쿠션, 뭐 퍼퓸 팩트 이런 것도 좋지만 향수 딱 내주시면은 그것도 완전 베스트셀러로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진짜 너무 좋아. 그리고 이렇게 제가 아까 말했던 잔주름 부분들, 팔자주름, 눈가주름 같은 부분들도 살살살 올려줘도 정말 자연스럽게 유분감을 잡아줄 수 있어요. 정말로 세밀한 파우더 입자라서 그런지 제가 또 촉촉이 쿠션 좋아하잖아요. 바로 이렇게럼 입큰의 쿠션 같은 경우 촉촉이 쿠션을 사용할 때 진짜 궁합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얘가 또 광이 예쁜 쿠션이잖아요. 근데 또 팩트를 딱 올려버리면 그 예쁜 광을 사르륵 잡아먹는 그런 상황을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데 이 팩트 같은 경우는 이쁜 광은 어느 정도 유지를 시켜주면서 우리 메이크업을 고정력을 높여주는 역할로 사용할 수가 있어서 저는 이 두 가지 조합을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팩트 같은 경우는 모든 피부 타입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입큰의 퍼퓸 파우더 팩트. 이 퍼퓸 파우더 팩트는 정말 말 그대로 퍼퓸 퍼퓸. 완전히다가 향기로워요. 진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두 가지 타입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 중에서 매트 타입을 가지고 왔는데 안에를 보시면 이전에 허니팩트랑 동일하게 21호, 23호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좀 더 커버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볼게요. 발라보면은 아까랑은 좀 다른 느낌이죠. 발랐을 때 어떡해, 이거 향기 어쩔 거야 진짜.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 딱 향기를 맡으면 내가 사람이었나 꽃이었나, 바로 내가 꽃이었어, 플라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로. 취한다. <laughs> 진짜 너무 향기로워요. 미친 거 아니야? 약간 지금 꽃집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야. 진짜 너무 좋아요. 여튼 퍼퓸 파우더 팩트라 그런지 진짜 향기가 장난 아니고 지금 안에를 좀 보셔야 돼요. 안에 입자들이 굉장히 촘촘하고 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피부에 올렸을 때 유분기를 굉장히 잘 잡아주고 커버력도 어느 정도 갖고 있어서 우리의 요철 있는 부분 그리고 모공 있는 부분들을 잘 메꿔주는 역할도 해주는 것 같아요. 진짜 커버력 있는 팩트는 조금은 텁텁해 보일까봐 안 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진짜 미세한 입자라서 자연스러우면서도 커버력 있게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제가 또 매트한 피부 표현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근데 얘는 보송하면서 매트하니까 진짜 깔끔한 것 같아. 여름철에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마무리를 해줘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따봉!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지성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이고요. 특히 수분 부족형 지성분들한테도 이 제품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오랫동안 피부 화장을 유지하고 싶다면 퍼퓸 파우더 팩트도 추천드릴게요. 입큰의 셀피 HD 피니시 팩트. 셀피 팩트는 정말 보송보송함의 끝인 것 같아요. 지금 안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하얀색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전에 팩트 두 가지 같은 경우는 21호, 23호 색상을 갖고 있었잖아요. 근데 얘는 색상이 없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이 아이는 정말 파우더 역할만 하겠다 이거죠. 진짜 보송보송함의 끝인 것 같아요. 완전 극치. 그래서 얘를 딱 사용했을 때는 피부가 정말 핵 지속력 짱짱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안에도 보시면 딱 이렇게 정말 미세한 입자로 구성되어 있어서 피부 모공은 물론이고요, 뭐 잔주름, 특히 우리가 뭐 아이 메이크업이나 입술 메이크업의 지속력을 높일 때도 파우더를 사용하잖아요. 그럴 때 만능으로 사용하기에 좋은 제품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피부 타입은 지성분들, 완전 핵지성, 나는 유분기 때문에 여름만 되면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다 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저처럼 수분 부족형 지성이나 또 건성 타입 분들은 이거를 또 두껍게 바르면 우리의 피부가 못 견딜 수도 있으니까요. 그럴 때는 브러쉬를 이용해서 가볍게 우리의 메이크업을 픽스하고 고정시키는 용도로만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피부 타입별 파우더 추천은 여기까지고요. HOONION 픽 파우더, 제가 이 3종 중에서 딱 선택한 짜라란! 바로 이 허니팩트를 활용한 베이스 메이크업, 내추럴 메이크업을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큰 셀피 포어 부스터. 이 제품은 실키한 텍스처가 번들거림 없이 피부 요철을 매끈하게 커버해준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또 포어 부스터, 모공이 저처럼 크신 분들은 모공 메꿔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모공이 큰 부위들을 또 포어 부스터로 모공을 쏙쏙 넣어줘야죠. 간단하게 손으로 바르면서 그 다음에는 등 굴려주세요. 오! 굉장히 크리미 크리미하게 올라가네요. 뭔가 이런 질감은 쿠션을 딱 올렸을 때 어떤 느낌이다? 밀착이 잘 되고 굉장히 궁합이 좋은 느낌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하고 남은 잔량으로는 코에도 올려줄게요. 또 포어 부스터답게 굉장히 모공에 쏙쏙쏙 들어가고 있어요. 이큰의 퍼핀 파운 쿠션 글로우 커버, 얼굴에 바로 발라보도록 할게요. 지금 커버할 부분들이 굉장히 어머 시원해라. 여름에 촉촉이 쿠션 굉장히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바로 요것이다. 진짜 여름에 어머 어머 이거다 이거다. 여름에는 어머 진짜 굉장히 시원해지고 여름에는 진짜 이렇게 쿨링감 정말 중요하잖아요. 피부의 온도 싹 그래요 그래요. 다시 진정 좀 하고 피부의 온도를 싹 낮춰주면은 훨씬 더 베이스가 깔끔하게 올라간다. 뭔지 아시죠? 어머 기분 진짜 좋아졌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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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력도 좋고 이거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아 진짜 얘는 와 역시 이거 퍼프가 또 이렇게 뾰족하게 생겨가지고 여기 바를 때 굉장히 좋아요. 어머 어머 쿨링감 낭낭하셔. 여러분 여름에도 이거 사용하셔야 돼요. 제가 팩트를 활용해서 여름에 또 나는 촉촉이 쿠션 쓰고 싶은데 너무 끈적거리고 촉촉 그래서 못 쓸 거 아니야 아니 바로 바로 요 허니 팩트만 있다면 여름에도 쓸 수 있다. 제가 활용법 완벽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발라볼게요. 이게 색상 23호인데 굉장히 화사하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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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내 피부처럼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광 너무 예쁘잖아. 와 커버력 끝장나 진짜. 이거 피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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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제가 또 옐로우 베이스를 굉장히 좋아하는 뷰티 크리에이터로서 얘는 진짜 화사한데 어머 자연스럽게까지 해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또 뭔가 그 인위적인 톤업 하면은 제가 꺼려지는데 얘는 아 너무 예뻐. 요렇게 피부 표현 완성했는데 여러분 어떤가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Follow me. 쿠션 광고 아니고요. <laughs> 굉장히 깔끔하죠? 화사한 톤, 커버력 무엇, 나의 코 여드름 사라져버리셨다. 이큰의 newest 허니팩트. 바로 오늘의 주인공 팩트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에 있는 퍼프를 이용해서 사용해볼게요. 이렇게 퍼프를 발라주신 다음에 여기를 꾹꾹꾹꾹꾹 살살살살살 눌러주면서 발라주세요. 우리 피부 표현한 게 벗겨지지 않게 톡톡톡톡 올려주세요. 확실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미세한 파우더다 보니까 이렇게 촉촉이 쿠션을 사용하고 발라줘도 이 예쁜 광을 싹 잡진 않는 것 같아요. 은은하게 광이 있고 이 팩트 자체가 좀 수분감도 있다 보니까 지속력 유지는 시켜주면서 이 촉촉이 느낌을 잘 가져가는 거죠.
특히 촉촉이 베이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파우더를 사용하시면 훨씬 더 이쁘게 유지시킬 수가 있어요. 근데 코 같은 경우는 유분기가 올라올 거기 때문에 좀 더 꾹꾹꾹 눌러줄게요. 굉장히 애기처럼 보송보송해지는 느낌이 있어. 근데 텁텁하지 않고 진짜 보들보들하다? 입큰의 Selfie Glow Feel Lips. 제가 N1, N2 두 가지 색상을 가지고 왔는데 요런 그런 립밤 타입을 가지고 왔습니다. 손등 발색부터 해볼까요? 정말로 이렇게 색상이 거의 발색되지 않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주시도 사용해보면은 이렇게 입술에 올려면 그때 딱 이제 올라오는 건 색상이. 주시 발라볼게요. 보이죠? 너무 예쁘다! 완전 봄에 사용하는 뭔지 아시죠? 이거는 선홍빛이 싹 올라오니까 이것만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여리여리한 메이크업을 할 때. 시간이 지나면서 지금 분홍색이 살짝 올라왔어요. 처음에 발랐을 때보다 좀 더 색이 올라왔죠? 입큰의 Selfie Glossy 메이크업. 이게 칠리 색상도 있는데 얘를 좀 립에다가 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이렇게 펜슬 타입으로 있어서 안쪽 있잖아요, 안쪽. 약간 그라데이션 립 연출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또 얇은 펜슬 타입이라서 영역 지정할 때 굉장히 좋더라고요. 헐 미쳤다, 너무 예뻐. 순돌이님 뭔지 아시죠? 굉장히 자연스럽지만 딱 안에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이렇게 하면은 촉촉이 쿠션과 허니팩트를 활용한 여름 맞춤 베이스 메이크업은 완성! 후! 완벽하시다. 우리 샤넬이가 얘기해보세요. 어머, 하품하지 말고 얘기해보세요, 샤넬. 오빠 오늘 메이크업 어때요? 약간 이 촉촉이 립. 오빠의 립을 한번 봐보세요. 어머, 또 어머, 제 얼굴에서 향기가 나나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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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말해주세요, 공주님. 아니, 핥지 마시고요. 너무 예쁘다고 지금 난리가 났네요. 고마워요. <laughs> 네, 여러분 지금까지 여름맞이 HOONION이 추천하는 파우더 3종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누굽니까 여러분? 바로 이벤트 요정 HOONION 아닙니까? 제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아주 그런 깜찍하고 낭낭한 짜라란 바로 허니팩트 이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박수 박수. 여기 있는 이벤트 방법으로 참여하시면 제가 총 3분을 뽑아서 선물로 드릴 예정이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오늘 하루도 HOONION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면서 베이스 짱, 지속력 짱, 완전 짱짱짱 메이크업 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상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오, 진짜 너무 귀엽죠? 낭낭하시다. <laughs>
So much love in the room. It's been way too long. Under the mistletoe, let the love flow. What the world needs now. Time to open the presents. There's something for everybody.